우리가 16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전략을 어떻게 실행할지 이 부분을 좀 다룰 건데요. 효과적으로 세일즈 레터를 우리가 형식을 좀 알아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 말 한번 같이 뭐 지금 볼 수는 없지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시작. 네, 원하는 것을 얻도록 충분히 많은 사람을 돕는다면 당신도 삶에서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얻을 것이다. 너무 멋진 말 아닌가요? 그래서 원하는 것을 얻도록 충분히 많은 사람들을 돕는다면, 아, 그러면 내 사업, 지금 내 상품, 내 제품, 내 서비스가 실제적으로 왜 이 일을 하는지, 왜 이 브랜드가 나왔는지의 그 근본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. 그냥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. 그것을 지금 내가 하고 있는, 다루고 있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도움을 줄 것이다라는 내 신념이 있을 겁니다. 자, 나의 이 핵심 가치를 다시 한번 떠올려 주시고 그것이 사람들의 삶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로 연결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아웃풋 시킬 것이냐의 부분 중에서 오늘은 자, 이 중에 여러분들 한번 골라보실래요? 가장 이 세 가지 중에 효과적인 세일즈 레터의 형식은 어떤 걸까요? 네, 지금 채팅창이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채팅창에 적어주세요. 네, 이 세 가지 중에 뭐가 가장 효과적일까라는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골라보세요. 하나는 영상 세일즈 레터, 또 하나는 장문의 세일즈 레터, 그리고 또 하나는 단문의 세일즈 레터입니다. 이 셋 중에 뭐가 가장 효과적일까? 네. 자, 이 채팅이 가능하신 분들은 채팅 쳐주시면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답이 늦게 나오니까, 네, 어우, 영상 역시, 예, 이승철 대표님 역시 똑똑하세요. <laughs> 아빠 엔터테인먼트가 괜히 잘 되는 게 아닌가 봐요. 맞아요. 영상 세일즈 레터입니다. 자, 그래서 짐 에드워즈의 의견이에요. 자, 영상 세일즈 레터로 시작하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어요. 그럼 우리가 좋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좋은지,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야 할지를 살펴보는 게 좋겠죠. 자, 영상으로 시작하는 게 빠르대요. 그리고 하루만 해도 우리는 완성을 할 수 있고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다라고 했습니다. 구성을 살펴보면 제일 윗부분에 헤드라인이 들어가요. 그리고 영상이 들어가죠. 그 아래는 구매 버튼이 들어가고요. 또는 신청 버튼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그 아래는 bullet 4개에서 6개 정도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고객이 얻는 것을 어떻게, 무엇을 얻는 것인지를 요약해주고 또 한 번 구매 버튼과 클로징 카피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라는 것도 구체적으로 살펴줬어요.
자, 그럼 이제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영상과 장문의 세일즈 레터와 그다음 단문의 세일즈 레터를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과 장문의 세일즈 레터가 들어간 그 페이지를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거기에는 실상 굉장히 좀 고가의 서비스나 상품 또는 전문적인 상품이나 서비스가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많은 정보를 제공해야 될 때 충분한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겠죠. 이런 형태는. 자, 근데 단문의 세일즈 레터는 뭐 상대적으로 그렇게 고가는 아닌, 그죠? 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한 상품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 않은 제품도 있어요. 굳이 그것을 굳이 굳이 길게 나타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그죠? 필요 없는 상품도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막 뭐 별거 아닌데 너무 길게 써놓으면 많은 설명이 있을 때도 의심을 만들어요. 제가 진짜 이건 느낀 건데 저희 지금 이 스터디하는 거 있잖아요. 지금 이 스터디하는 게 무료죠. 그죠? 하지만 이 라이브가 끝나면 곧바로 닫힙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열리지 않아요. 그래서 라이브로 듣는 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실제 저희가 이것을 유료로 전환하기 위한 어떤 컨텐츠예요. 사실 이 컨텐츠는 유료의 컨텐츠입니다. 근데 라이브로 들어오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좀 생동감 있게 저희가 이제 강의를 하기 위해서 오픈을 했어요. 자, 그럼 얼마나 큰 혜택일까요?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생각해서 이 강의에 대한 설명을 쭉 길게 적었어요. 그래서 띡 톡방에 올렸거든요. 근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. 어? 왜 반응이 없을까를 봤더니 굳이 이것은 그렇게 길게 적지 않아도 되는 컨텐츠였어요. 그죠? 이렇게 우리가 무료로 제공을 하거나 또는 리드를 할 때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싶을 때 어떤 내가 혜택을 줄 때 그럴 때는 오히려 단문의 세일즈 레터가 어울릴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. 무조건 다 길고 <laughs> 자세히 설명하고 모든 걸 영상을 찍고 이렇게 무겁게 가지는 않으셔도 된다. 자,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전문적인 답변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세일즈 레터 테스트를 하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여기 책에서는 무엇이라고 나왔냐면요. 비교해보기 전에 그 누구도 무엇이 나은지 말할 수 없다라고 했고요. 아, 비교해보기 전에는 뭐가 더 나은지 모른다. 맞는 말이죠. 그리고 나에게 정말 잘 맞고 성과가 나오는 패턴이 있다는 거죠. 그런 패턴을 찾아야 돼요. 그래서 한 가지 방법만이 우리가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. 그리고 세일즈 영상 레터, 세일즈 레터부터 효과가 좋으니까 좀 시작을 해보는 것을 추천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방금 말했듯이 한 가지 방식이 잘 됐어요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? 똑같이 그것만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좀 고착하지 않도록 마음을 좀 경계하고 변화를 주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여기까지가 효과적인 세일즈 레터의 어떤 형식을 얘기해 준 거고요.